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현재 시간이 오후 네 시 이십 분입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찰흙 화분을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여섯 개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아직까지 물러서 보여드리기만 약간 이렇게 길게도 만들었고요. 이렇게 홈을 파봤습니다. 요거는 굳이 안 파도 그 나중에 칠을 할 때 이렇게 하면 되고, 약간, 어, 이렇게 약간 길게 여기 다 그 발을 다 달 겁니다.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이렇게 셔링도 잡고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어제 찰흙 한 반 정도 썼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넓은 화분 두 개, 요런 화분 요거 창을 심을까 군생을 심을까 이렇게 아직까지는 밑에 아직까지는 모릅니다. 아직까지는 어, 이렇게 모르고요. 이렇게 요거도 이렇게 약간 넓습니다. 이렇게 넓게 두 개 만들었고요. 아, 만들기는 주물럭분이 제일 쉽더라고요. 여기도 뭐 창을 심어도 되니까 이렇게 또 약간 넓게 셔링을 또 깊게 잡아 봤네요. 이쪽으로 깊게 잡아 봤습니다. 이렇게 홈이, 홈이 많이 들어갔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그냥 또 이렇게 지금 그 찰흙이 무르기 때문에 지금도 이렇게 잡아가면 되거든요. 원하는 무늬를. 그리고 내일 얘들 달 발을 지금 만들어야 됩니다. 여기 아직까지는 모르지만 내일 발 달기가 딱 맞을 것 같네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사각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사각, 사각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제일 만들기 쉬운 건 주물럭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비닐을 덮으니까 비닐에서 수증기가 이렇게 아침 되면은 수증기가 이렇게 약간 물이 고입니다. 물방울이. 그러면서 얘들이 완전히 오픈돼 가지고 바람에 약간 뭐 햇빛에 말리면 급속으로 말리잖아요. 근데 비닐을 덮으면은 얘들이 어, 습기가 나왔다가 또 말, 들어갔다가 이러면서 얘들이 그 찰흙 화분이 더 단단하게 굳어지는 것 같아요. 어, 그렇게 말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일 되면은 발을 달려면은 요 위로 해서 여기가 어느 정도 말라야 되거든요. 이렇게 엎어놓고 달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약간 덜 마른 상태입니다. 이렇게 내일 그 만들고 하루 말고 이틀 뒤에가 가장 맞더라고요. 그 발 달기가 급하게 급하게 그 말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서서히 말리기 때문에 내일 하면 됩니다.
이렇게 어제 만든 화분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어, 이틀 전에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린 화분입니다. 어, 아, 잘 안 보이네. 여기, 여기 이틀 전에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린, 보여드린, 어, 주물럭분입니다. 지금 위에가 조금 단단하게 굳었고요. 여기도, 여기는 약간 요 밑면을 밑으로 두고 그냥 뒀었잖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발을 달려고 합니다. 발은 제가 이틀 전에 이렇게 세 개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세 개를 만들었고요. 여기, 여기 남은 토분이, 아, 남은 찰흙이 있는데 발은 이렇게 쉽습니다. 이렇게 동글동글 이렇게 하다 보면은 뭐 세, 딱 세 개만 달면 되더라고요. 네 개도 필요 없고 세 개만 달면 됩니다. 찰흙 두 개 했을 때 이렇게 하면은 어느 정도 감, 감이 있습니다. 똑같은지 안 같은지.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하루 정도 말려서요. 이렇게 말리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발을 달려고 하는데요. 그리고 제가 구멍을 뚫을 때 소주 뚜껑으로 뚫습니다. 소주 뚜껑으로 뚫는데 여기서 보면은 뒷면으로 보면은 정중간이 여기일 것 같은데 또 여기서 보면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래 안쪽으로 해서 안쪽으로 이렇게 소주 뚜껑 있죠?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쏙 밉니다. 이렇게 이렇게 돌, 돌리면 되거든요. 이렇게 돌려 가지고 이렇게 돌리면은 뒤에 뒤에 어느 정도 표시가 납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서 돌리면 됩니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돌려서 쏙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쏙 빠졌죠? 이렇게 쏙 빠졌습니다. 그럼 요 안에 있는 찰흙 요거 가지고도 발을 만들 수 있거든요. 이렇게 됐습니다. 구멍이 소주병 딱 맞더라고요. 이렇게 크다 싶으면은 여기 더 이렇게 메워가면 됩니다. 이렇게 만약에 구멍이 크다 그러면은 요거를 뭐 더 덧붙여서요. 이렇게 메워가면 됩니다. 이렇게 물을 조금 발라서요. 이렇게 메워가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발을 달 건데요. 발을, 아이고, 이건 너무 뭉텅한데, 이렇게 발을 이렇게 홈을 파잖아요. 이렇게 다 아시죠? 이렇게 홈을 이렇게 홈을 이렇게 팝니다. 아직까지 무르기 때문에 홈이 잘 파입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도 파, 파야 되는데요. 아유, 이거는 조금 많이 굳었네요. 이렇게 조금 굳었습니다. 이렇게 여기 물을 묻힐 겁니다. 조금 굳었네요. 어, 여기는 굳어도 여기가 조금 젖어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요. 이렇게 됐죠. 이렇게 물을 묻혀서요. 물을 물을 이렇게 묻힙니다. 이렇게 이렇게 쏙 들어가게. 아이고, 아이고 여기가 뭉텅한데 잘못했다. 이렇게 물을 조금 묻혀서요. 이렇게 이렇게 달고요. 여기도 얘, 얘가 잘못됐네요. 얘가 이렇게 해서 얘가 잘못되면은 다시 하면 됩니다. 요, 요렇게 쏙 요런 면이 요런 면이 밑으로 가면 좋죠. 그래서 이쪽에 다시 홈을 파서요. 이렇게 홈을 파서 지금 여기 딱딱하잖아요. 있는 찰흙을 좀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해서 원래 여기 있는, 원래 여기가 지금 제가 이게 너무 말렸네요. 여기 있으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덧붙여도 되는데, 이거보다가는 이렇게 나온 거 있죠. 나온 거를 이렇게, 어이구 떨어졌다. 이렇게 해서 지렁이를 만듭니다. 이렇게 거머리 지렁이를 만들어서요. 이렇게 이렇게 또 둘레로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붙이면 되죠. 이렇게 붙여 가지고, 네, 요거로요, 젓가락으로 이렇게 이음새를 메꿔 가면 됩니다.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이음새를 이런 식으로 메꿔 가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메워서 이렇게 요 하나로 일체, 일체로 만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접착을 이렇게 하면 됩니다. 깨끗하죠? 이렇게 잘 됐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붙이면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길게 지렁이를 만들어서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둘레를 감싸도록 이렇게 딱 감싸서요. 이렇게 딱 감쌌죠?
지금 밖에 바람이 많이 붑니다. 해도 빨리 지고요. 이렇게 해서 조금 전과 같이 이렇게 이어나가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유, 이런 식으로 이어나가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머리 빗기듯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는 물로 해서요. 이렇게 매끄럽게 이렇게 매끄럽게 하면 됩니다. 그 발, 그 굽은 만들어서 그 하루 정도도 그 반나절이면 마르네요. 그래서 이렇게 굽에서 바로 이렇게 내리려고 하시면은 그 반나절 말려서 하시면 되고요. 그거보다가 이렇게 한번 둘레로 감싸는 게 더 튼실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요. 이렇게 이게 더 튼실한 것 같습니다. 제가 찰흙 화분 처음에 만들 때 다리가 뚝뚝 부러져서 나중에 이렇게 보니까 다리는 다 튼튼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조금 전 같이 이렇게 빗어 올리면 됩니다. 이렇게. 에이, 다리가 부러졌네요. <laughs> 다리, 다리가 힘이 없습니다. 다리가 뚝 부러졌네요. 아, 이게 지금 찰흙이 많이 말라서 그런지 이거는 제가 더 튼튼하게 할게요. 나중에, 나중에 더 튼튼하게 하겠습니다. 절대 부러지지 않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말리면은 또 괜찮습니다. 지금 덜 마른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마르지 않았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제가 다 한 다음에 아마 물풀을 바를 겁니다. 물풀을 요렇게 하면은 제가 요거를 이틀 전에 말렸잖아요. 지금 여기 요 안에는 아직까지 찰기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쪽에는 여기는 말랐습니다. 이렇게 해도 이제는 형태가 흐트러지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말라야 이렇게 발을 달고 이렇게 놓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놓고 이렇게 구멍은 이렇게 깔끔하게 됐습니다. 구멍도 깔끔하게 됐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루 정도 말려 주시고요. 그 다음날 이렇게 둡니다. 그래야 여기 또 힘을 받거든요. 밑에 다리가 이제 균형을 맞추잖아요. 어떨 때 보면 또 다리가 동그랗게 한다 그래도 삐뚤 수 있거든요. 여기가 완전히 마르기 전에 오늘 만약에 다리를 달았다 이러면은 오늘 밤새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 두시고요. 내일 이렇게 바로 해 두세요. 그래 얘가 이 다리가 자리를 잡습니다. 여기가 이미 약간 물러 있을 때 자리를 딱 잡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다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발을 다 달았고요. 그 다음에 발을 달았으면은 이렇게 둡니다. 이렇게 여기도 비닐을 덮은 상태였거든요. 이것도 비닐을 이렇게 해서 신문을 위에 한 장 더 덮습니다. 바람이 너무 센 곳에 두면 안 됩니다. 찰흙이 갈라지고 서서히 말라야 되는데 급하게 마르면은 아무래도 얘들 그 점도가 조금 약하겠죠. 그래서 그리고 어제 만약에 만들었는 게 이게 지금 뭐 형태가 마음에 안 든다. 그날 형태는 그날 당일날 보다가요. 당, 첫날 형태를 잡아두고요. 어, 그 다음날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잡기가 더 쉽습니다. 뭐 제가 요 안쪽을 더 넣고 싶다, 뭐 더 빼고 싶다, 밑에를 조금 뭐 밑에를 조금 이렇게 평평하지 않았던 아이를 두드릴 수 있고요. 오늘 여기 구멍을 뚫으면 안 됩니다. 제가 이거 어제 오후에 만들었거든요. 어제 오후에 만들었는데 이거는 꼭 하루 지나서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다 됐습니다. 이렇게 만, 어제 반 정도 만들었는데요. 다 안 만들고 좀 아꼈습니다. <laughs> 이렇게 요거는 얘보다 조금 더 크게 만들었습니다. 어, 뭘 심을까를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가장 쉽게 만들 수 있는 게 주물럭분입니다. 이렇게 요런 아이들을 만, 이렇게 탑 쌓듯이, 탑을 쌓듯이 얘는 만들었거든요. 위로 갈수록 좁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요 정도 형태를 만들고 이렇게 또 이렇게 밀어서요. 이렇게 둘레로 둘레로 까베기 같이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여기도 뭐 이렇게 벌어졌는데 안으로 넣고 싶으면 넣고요. 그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오늘 몇몇 아이는 또 어, 베란다로 잎꽂이 아이는 드렸는데요. 아우, 지금 뭐 카메, 카메라가 영상 찍을 때는 돌리질 못하네요. 제가 할 줄 몰라서 그런지. 아유, 집이 다 보이는데요. 여기, 여기 실내 베란다거든요. 실내 베란다인데 이렇게, 이렇게 호야도 있고 좀 어둡네요 지금. 이렇게 이쪽에 잎꽂이들, 뜨개분에 잎꽂이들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뭐, 아, 장미 허브, 뭐 트리안 이렇게 이 화면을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laughs> 할 줄 몰라서 그런지. 아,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네, 오늘 그 굽다는 거 보여드렸는데요. 쉽죠? 굉장히 쉽습니다. 이렇게 만들고 이틀 후에 달면 딱 맞을 것 같아요. 만들고 이틀 후가 딱 맞네요. 제가 볼 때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 저 참 만든, 미리 만든 화분도 거의 다 말랐더라고요. 이제 칠을 해야 되는데 제가 아크릴 물감이 어, 남아 있어서 다시 이걸 하게 됐는데요. 아크릴 물감이 어, 지금 뭐 있는 색은 있고 없는 색이 많거든요. 지금 얘들을 주물럭분을 하려면은 곧 진한 고동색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까만색에 뭐 빨간색, 흰색 섞어서 그렇게 해도 되지만 고동색이 지금 많이 필요한데 고동색을 그 튜브로 된 거 따로 이렇게 개당 파는 게 있거든요. 그거를 몇 개를 사려고 합니다. 이렇게 발은 이렇게 만들어서 내일 달면 되겠네요. 이렇게 이틀 뒤에, 내일 되면 얘들이, 제가 만든 얘들이 이틀째, 이틀째거든요. 얘가 이틀째이기 때문에 내일 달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안쪽은 아직까지 질퍽하죠. 이렇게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